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사랑이 담기면 소망이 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사랑이 담기면 소망이 됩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학생부 수련회를 인도하면서 아이들이 조별끼리 이렇게 한 끼 식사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들은 참 솜씨가 좋게 음식을 잘 만드는데 또 어떤 아이들은 먹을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음식을 만드는 조도 있었습니다. 음식이 다 차려지고 이제 조별로 만든 음식을 맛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먹을 수 있을까 생각했던 그 모습의 찌개를 이렇게 먹었는데 너무 제일 맛있는 거예요. 도대체 비결이 뭐냐 했더니 몰래 슬쩍 보여줍니다. 뭐였을까요? <laughs> 다 잘 아시네요. 라면 스프였어요. 오죽하면 마법의 스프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근데 어떤 음식이든지 거기다가 스프만 첨가하니까 아주 깊은 맛이 나고 맛있는 음식이 되는 것을 보면서 아, 스프만 들어가도 맛이 달라질 수 있네, 이것을 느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랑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아, 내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주셨을까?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뭐지? 우리들도 살다 보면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사랑을 담으면 어떻게 될까요? 왜 내게 이와 같은 일을 주시지? 그런데 사랑을 담으니까 아, 이 안에 사랑이 있구나. 사랑하심이야. 사랑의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가 사랑을 담고 다시 바라보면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롭게 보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담기면 고난까지도 시험까지도 이게 사랑이 담겨지니까 소망으로 바뀌어질 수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 사도가 말씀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소망을 이루실 줄을, 소망이 되게 하실 줄을 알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성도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서 있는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확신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얻었다는 거예요. 화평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미 화평을 얻었으니 그 안에 서 있다, 누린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이 화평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새롭게 세워진 관계가 이미 이루어진 상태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법이 임했다. 새로운 질서가 믿음 안에서 세워졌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언제나 화평으로 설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전에 우리는 죄와 심판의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여러분 하나님 사랑 안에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 안에 서 있음을 굳게 믿음으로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모든 뜻과 섭리 속에 사랑이 담겨 있으니, 그러므로 모든 것을 사랑이 담겨 있는 화평 안에서 인도하십니다. 이렇게 믿고 살아갈 수 있으면 우리가 사랑을 담을 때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다. 사랑의 뜻 안에서 소망을 이루실 줄로 믿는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이루어 주신 이 하나님과의 화평 안에서 우리는 그 사랑 안에 어디까지 소망할 수 있을까? 어디까지 하나님이 선한 길이 되게 하실까? 물론 모든 것이 다 합력하여 선이 되겠지만 오늘 바울 사도가 말씀하시는 두 가지 의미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그 사랑 안에서의 소망이 열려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담기면 소망이 됩니다. 첫째는 사랑 안에서 인내도 기다리게 하심도 소망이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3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아멘. 하나님 사랑 안에서 환난은 인내를, 그러나 이 인내가 뭐가 돼요? 소망으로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이런 바울의 말씀이죠. 본문의 이 인내라는 휘포모네라는 단어는요, 참는다, 견딘다, 버틴다, 이런 인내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속에서 내가 도망치지 않는다, 하나님을 붙들고 굳게 힘있게 세워져 있다, 이 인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때때로 기다리게도 하십니까? 외면하시는 것 같습니까? 열리지 않는 것 같습니까? 그럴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으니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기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이루어 가실 것이니 소망으로 넉넉히 감당해 나갈 수 있다. 바로 이 인내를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인내하니까 사랑을 주시겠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사랑은 하나님의 열려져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사랑으로 화평을 이루셨어요. 그 사랑을 믿고 우리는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이 담겨진 믿음의 인내로 굳게 서면 된다, 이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가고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담대한 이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게 하실지라도, 기다리게 하실지라도, 때로는 열려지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넉넉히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담고 그 사랑 안에서 새 은혜 역사 소망 가운데 이루어 나가자, 이런 말씀인 거예요. 로마서 5장 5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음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이미 부은 바 됨이니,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니 사랑 안에서 우리가 확신하면, 그 사랑을 소망으로 붙들면 환난도 견딜 수 있는 의미가 있더라는 거예요. 환난도 얼마든지 가치 있게 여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라는 것은요, 결국 내가 믿고 붙드는 거잖아요. 근데 사랑을 담고 바라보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끄럽게 견딤이 되게 하지 않으시리라, 하나님의 사랑의 만남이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소망 중에 인내도 사랑을 담고 감당해 나가서 사랑의 믿음 역사를 이루어 나가라, 이런 말씀인 거예요. 마가복음 7장에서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근데 주실 때까지, 찾을 때까지, 열릴 때까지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여러분들의 아버지 하나님이 구하는 자이니 그것을 믿고 소망하라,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좋은 것 되게 하시려고 기다리게도 하신다, 그런 의미죠. 하지만 여러분, 그 기다림 속에도 사랑이 담겨 있음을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안에서 인내하는 그 과정도 소망으로 우리는 담대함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그것이 우리 성도의 신앙이다, 이런 말씀인 거예요. 조지 뮬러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는 것은 거절하시는 것이 아니라, 거절하심이 아니라 더 깊은 소망을 빚으시는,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사랑하심의 방법이다. 뮬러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기다림도 사랑의 뜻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 속에서 이런 기다림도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사실 잘 생각해보면 기다림 속에 살잖아요. 기다림 속에 어린아이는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더 성장할 때를 기다리고, 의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의사 면허증을 딸 때까지 기다리고, 부부는 아이가 잉태되고 출산하기까지 기다리고, 화목한 가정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랑으로 힘쓰며 기다리고, 여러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그 믿음의 기다림은 소망이 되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말씀했어요. 정한 때가 있나니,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나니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정녕 반드시 응할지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성도의 소망과 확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으면 반드시 어떤 상황에서도 응하시리라, 좋은 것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고난 중에서도 기다림 속에서도 우리는 그 믿음을 붙들 수 있으면 인내로 소망의 역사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에 거하는 성도는 이와 같이 인내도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유명한 화가에게 친구가 우정을 늘 기억할 수 있게 그림 작품 하나만 달라고 했다고 하죠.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화가가 이 친구가 그림을 안 줘요. 그렇게 1년이 지났어요. 2년이 지났어요. 섭섭한 마음도 있고, 아, 바쁘니까 그냥 잊어버렸겠지 생각했어요. 근데 2년 정도 지난 어느 날에 이 친구가 아주 크고 멋있는 작품 하나를 가지고 와서 주면서 말했다는 거예요. 어떤 그림을 줄까 막상 주려고 하니까 마땅한 게 없고, 그래서 마음에 드는 그림을 좀 그리고 싶은데 이왕이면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저렇게 오랫동안 작품을 구상하다 보니까 늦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것이 뭐예요? 더 좋은 것을 주려고 한 사랑이었더라, 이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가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믿는다면 우리 성도의 이 기다림은 농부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농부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신앙을 세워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기다리잖아요. 근데 농부는 기다릴 때 소망이 담겨진 기다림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농부가 그 인내한다라는 게 막 버티고 견디고 이런 인내가 아니잖아요. 언젠가 반드시 열매가 맺힐 소망이 담겨있는 이 농부의 기다림은 기쁨의 인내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이 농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열매 맺게 하실 것이니, 반드시 때가 이를 것이니, 좋은 것 주실 것이니, 여러분 열매가 늦어지면 그렇게 생각하자는 거예요. 1년짜리 열매가 아니라 더 귀한 5년짜리 아니면 10년짜리 더 좋은 열매가 되게 하시리라. 사랑으로서 우리는 온전히 인내하며 믿음으로 걷고 이루어가는 신앙과 삶을 이루어 나가자. 이게 우리 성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이 담기면요, 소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담고 믿음으로 주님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이미 화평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든 뜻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비록 열리지 않습니까? 멈춰 있습니까? 응답되지 않는 것 같습니까? 그래도 그 뒤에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담고 바라보면 얼마든지 같은 상황 달라질 수 있으니, 그러므로 사랑의 뜻 이루어 주실 주님을 믿고 소망하시면서 사랑 안에서 여러분들의 인내함도 소망의 그러한 길로 잘 세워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담기면 소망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랑 안에서 연단과 소망이에요. 연단이 소망이다. 4절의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인내는 연단을, 그러나 이 연단이라는 것은 연단이라는 것 자체가 소망을 이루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본문의 연단이라는 것은 도키메라는 단어인데 단련한다는 거예요. 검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고통이나 고난이나 시험이나 이거는 사실은 고통이잖아요. 고통은 고통이잖아요. 그러나 이것이 연단이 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고통이 연단이 되게 하시면 불순물이 제거가 되고 더 높은 순도의 믿음이 되고 더 존귀한 믿음이 이루어짐이 된다. 단순하게 고난이면 고난이지만 하나님이 사랑 안에서 고난이 연단되게 하시면 우리는 사랑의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고난이 주체가 아니에요. 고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고난을 통과하다. 고난을 통과하면 하나님이 이루어가게 하신다, 그 말씀인 거예요. 고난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담겨진 고난이다, 이렇게 우리가 믿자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사랑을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는 가운데에 고난을 감당함으로 고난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이루어 나가실 그 하나님의 소망되게 하시는 그런 복된 역사를 여러분 다 이루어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이 있다고 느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붙들기 위한 거예요. 고난을 물리치기보다 고난을 감당할 힘 달라고, 믿음 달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확신 달라고. 그래서 날 향하신 유익한 연단이 여러분들에게 단련이 되고 연단의 소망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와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요, 욥기 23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여러분, 욥이 고난당하는 중에 이 고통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신뢰합니다, 확신합니다, 이해합니다. 이건 쉽지 않은 믿음이지만 욥은 고백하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소망하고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붙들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감당하게 하시면서 더 깊이 하나님 만나주시고 더 깊은 믿음의 고백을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도 고난으로 끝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 안에서 연단이 되게 하시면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유익한 사랑의 열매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도 말씀했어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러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결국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는 고난을 만나도 연단하는 사랑이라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내게 이렇게 하시지? 내가 뭐 잘못했나? 저주인가 심판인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과 화평을 열으셨어요. 그러므로 사랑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곤한 손을 일으키자는 거예요. 연약한 무릎을 일으키자는 거예요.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게 하실 것이니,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사랑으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자, 이런 말씀인 거예요. C.S. 루이스라는 분은 아내를 잃고요, 오랜 시간을 고통스러운 과정 속에서 살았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그가 이런 고백을 하였어요. 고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시는 확성기와 같았습니다. 고통은 하나님과 멀어짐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더 가까이 다가와 주셨던 과정이었습니다.
고통을 당하니까, 연단을 받으니까 하나님이 더 가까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에서 C.S. 루이스는 많은 믿음의 자기의 고백과 만남과 위로와 소망의 그런 글들을 기록을 하였고요. 이것은 또한 지금 고난 중에, 그러나 연단 중에 사랑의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많은 성도들에게 또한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었어요. 이것처럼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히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와 같은 사랑의 확신을 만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토스카니니는 소년 시절에 음악적 재능이 아주 특출했던 첼리스트였다고 해요. 그런데 시력이 나빠져가지고 악보를 나중에는 제대로 볼 수 없을 정도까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눈을 밝혀주세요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시력이 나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고통과 절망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나름대로 생각한 대안이 이 악보를 통째로 그냥 외워버리자. 그래가지고 악보를 외웠대요. 연주회를 준비할 때마다 자기의 파트는 물론 다른 사람들의 파트의 악보까지 전부 외웠다는 거예요. 근데 한 번은 연주회 날이 됐는데 지휘자가 갑자기 불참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급히 임시 지휘자를 세워야 했는데 악보 전체를 아는 사람이 토스카니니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를 세웠는데 그 역할을 너무 잘 감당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이 지휘의 길을 통해서 유명한 그런 지휘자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고난이잖아요. 근데 이 고난의 과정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게 연단이 되니까, 단련이 되니까 하나님은 이 연단을 통해서 오히려 사랑이 담겨져 있는 소망의 길로 열어주시더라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들 TV나 영화를 보면 그런 줄거리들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재벌집 가정에 철이 없는 어떤 그런 아들을 아버지가 막 매몰차게 밖으로 몰아내잖아요. 돈도 안 주고 카드도 안 주고 일체 도움을 안 줘요. 그러니까 아들이 이제는 혼자 힘으로 어떻게든 일어서야 되는데 마음으로는 섭섭하고 아버지 원망하고, 그러면서도 결국은 자기가 스스로 살아가야 되니까 일어서서 일을 배우고 세상 사는 방법들을 경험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제법 이제는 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금 준비되고 성숙된 모습이 되었을 때, 그때 이제 아버지가 또 딱 나타나죠. 그래가지고 아들아, 내 기업을 너에게 있게 하려고 하는 어쩔 수 없는 나의 선택이었단다. 그 말을 들으면 아들이 어때요? 아, 아버지가 나를 사랑해서 일부러 고생하게 한 거지만 이것은 사랑이구나. 그동안의 섭섭함이 다 녹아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섭리 속에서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쓰임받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더 단단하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더 높여 쓰임받게 하시려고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 여러분 그 사랑을 담고 새롭게 바라보는 눈으로 믿음의 길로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단 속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 그러면은 늘 생각나는 성도의 간증이 있어요. 여러 번 나눴지만 모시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치매가 왔어요. 어머니로 인해 교회에서 했던 일, 직장에서도 다 멈추고 간병하는 일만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자기를 몰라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막 험한 말을 그냥 날마다 그렇게 잔뜩 험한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아프시니까 그렇지 하면서도 섭섭하고 마음에 자꾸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을 하다가 어머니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어요. 다시 예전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교회에서 맡았던 헌신의 자리로, 직장에서 일했던 자리로. 근데 자기가 달라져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나를 보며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동안에 자기도 모르게 얼마나 단련이 되었든지 이제는 웬만한 일을 만나도 눈도 꿈쩍하지 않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섭섭한 말이 들려와도 이제는 무던하게 지나갈 수 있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더 큰 그릇으로 이렇게 단련하셔서 넓혀주신 다음에 이전보다 더 크고 넓게 쓰임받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고난 속에 이루어 가시는 연단은, 사랑이 담겨있는 연단은 분명히 복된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이더라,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이 담기면 모든 것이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담고 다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말씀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에 서 있다. 화평을 누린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신 모든 이 뜻과 섭리 속에 사랑이 있다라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또 걷고 행하는 모든 것들 속에도 그러나 사랑이 담겨있는 소망이 있다. 여러분, 새롭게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은 인내도 연단도 새롭게 바라보며 세워가게 하시는 소망이 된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과 삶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 소망과 은혜의 그런 복된 역사들이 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십자가 공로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사랑에 서 있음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고난도 연단도 사랑 있음을 믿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인도하시는 모든 일에 주님의 사랑의 뜻 역사 이루어가면서 우리 모든 안디옥 성도들 신앙과 삶 속에 주님의 사랑의 복된 역사들로 날마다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